할렐루야. 바이블 아카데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여덟 번째 시간, 벌써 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우리는 아직도 아브라함을 끝내려면 몇 주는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창세기 17장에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그리고 사래를 사라로 바꾼 이야기, 또 아브라함 전체 일생을 두고 75세 이전까지의 삶, 75세 하란을 떠난 이후 86세 이스마엘을 낳을 때까지의 시간, 이스마엘을 낳은 후 13년 동안의 공백이 지나고 아브라함 99세 때에, 그리고 100세에 이삭을 낳음으로 아브라함의 일생이 자세하게 기록된 모습을 봄으로 인해서 175년 동안의 삶을 살았던 아브라함 전체 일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계수받았던 절반 정도의 시간, 나머지는 별로 하나님의 관심과 시선을 끌지 못했던 시간으로 보내었다는 사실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18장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셨는데 그 아브라함이 손님으로 맞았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란 사실, 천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위 귀한 손님을 우리가 말할 때 뭐라고 말하죠? 귀한 손님. 귀한 손님을 이야기할 때 그 귀한 손님을 귀빈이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귀빈, 귀빈. 어떤 분이 그렇게 표현했어요. 영어로 말할 때는 VIP라, 그렇죠? Very important person, 그렇게 VIP라 표현합니다. 귀빈은 귀할 귀자, 손님 미자, 귀한 손님. 고빈, 요빈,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합니다. 또 큰 손님, 어떤 때는 존빈이라 존경하는 손님이다, 그런 뜻으로 씁니다. 근데 현대 젊은이들이 귀빈을 이렇게 해석하곤 합니다. 굉장히 조크이지만 귀찮은 빈대 같다. 손님이 참 귀한 손님이 우리 집에 오는 것이 의미 있고 축복스러운 일이지만 때로는 참 귀찮고 접대해야 되는 일이 번거롭고 부담스러울 때가 있죠. 그러나 오늘 성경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내용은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를 접대했던 이야기, 창세기 18장 자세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창세기 18장 1절 이하의 말씀을 잠시 읽고 그 다음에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오정쯤에 그가 장막문에 앉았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섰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가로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컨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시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쾌활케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가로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에 들어가 사라에게 이르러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짐승떼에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취하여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버터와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의 앞에 진설하고 나무 아래 모셨음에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가라사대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정녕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가 나이 많아 늙었고 사라의 경수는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어찌 낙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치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승인치 아니하여 가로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가라사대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부지중에 아브라함이 손님을 접대하고 그의 가정에 평생의 문제를 안고 있던 자녀 후사 바로 이 이삭이 태어나게 되는 이런 아주 결정적인 동기를 이곳에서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 13장 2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바로 아브라함을 두고 하는 이야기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예상 밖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전혀 예상 밖에 손님으로 찾아오신, 손님으로 찾아오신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지만 다시 보시면 18장 1절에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때는 언제입니까? 오정쯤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을 때였습니다. 눈을 들어본 적 사람 셋이, 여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옆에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라고 말하는데 여호와, 야훼라고 표현하는데 보면 2절에 보면 사람 셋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보로 하나님의 여호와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거죠. 사람의 모습으로. 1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람 셋 모양으로 오셨는데, 모습으로 오셨는데 여호와께서 이렇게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어디서요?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서 일어나서, 16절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 소돔으로 향하고, 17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그럼 또 여호와라고 말합니다. 여호와, 사람 셋. 그리고 19장 1절로 가게 되면, 19장 1절에 가게 되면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날이 저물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그 두 천사가, 자, 아까 사람 셋 모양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셋 중에 한 분이 여호와로 아브라함과 대화를 해요. 그리고 나머지 두 사람, 그 두 사람이 해질 때에 소돔으로 갔다고 말합니다. 근데 그는 뭐라고요? 그 두 천사라고 표현합니다. 천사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로도 나타나고 사람 셋으로도 나타나고 천사 둘. 그러면 아마 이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분 모습으로, 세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한 분 가운데 여호와이시고 나머지 두 분은 천사였다는 것. 그리고 히브리서 기자 말했던 거 우리 또 한번 기억해 볼까요? 예, 그렇습니다. 부지 중에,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다. 천사들을 대접했다. 하나님을 대접하고 천사들을 대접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계속해서 18장에 흐르고 있는 내용, 마지막 18장 끝절이 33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즉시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19장 1절 날이 저물 때에 그 두 천사가, 세 분 가운데 한 분은 하나님이셔서 여호와이셔서 가셨고 나머지 두 사람의 모습 바로 천사들인데 그들은 소돔으로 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하나님, 이것을 굉장히 신학적인 어려운 문자인데요. 신인동형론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신인 동형론. 굉장히 어려운 말이죠. 하나님이 사람과 같은 모양으로 나타나셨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 어떻게 나타나시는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때에, 전혀 예상치 못한 시간에, 전혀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전혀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장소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모습으로. 성경에 아까 뭐라고 그랬죠? 18장 보면 정오쯤에 한낮 시간입니다. 그 상황을 보면 장막문에 앉아있는 상황. 아브라함은 장막문에 그냥 앉아 있습니다. 상수리 숲을 근처에 있는 그의 장막문에 앉아 있는 이런 상황. 다른 말로 표현해 볼까요? 기도 시간이 아니에요. 찬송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예배당 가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열성적으로 전도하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무슨 기도실에 있을 때, 예배당에 있을 때, 골방에 기도 중에 있을 때, 찬양대실에서 찬양을 열심히 하고 있을 때, 그럴 때가 아니었습니다. 성경 공부방에서 성경을 열심히 읽고 묵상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상수리 숲을 장막 문에 앉아 있을 때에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큰 도포를 입고 흰 수염을 길러서 이렇게 큰 무슨 우리가 생각하는 도사의 모습으로 내가 하나님이다 뭐 이러면 모르겠거니와, 근데 그렇게 오지 않았어요. 평범한 사람, 손님처럼 오셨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나그네의 모습으로 오신 하나님, 일상적인 환경 속에 만나는 사람의 모습으로 그렇게 오셨다는 것이죠. 전도를 열심히 하거나 기도를 열심히 하거나 헌금을 많이 하였을 때, 무엇은 우리 선한 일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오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서 이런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시는 마태복음 25장 마지막 심판날의 이야기일 때 양과 염소의 비유, 오른편과 왼편에 있는 그 이야기 기억나시죠? 너희는 주렸을 때 나를 먹였고, 내가 헐벗었을 때 입혔고, 내가 갇혔을 때, 주님 언제 그랬습니까? 또 한편에 염소 쪽에 있는 왼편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는 내가 주렸을 때 먹이지 않았고, 내가 헐벗었을 때 입히지 않았고, 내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도 주지 않았다. 언제였습니까? 너희 주변에 있는 가난한 자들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고, 그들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수 있는 톨스토이 이야기, 아마 언젠가 여러분들이 한번 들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톨스토이의 이야기 가운데 어떤 제화공 이야기 기억나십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한 구두를 만드는 분이 계셨습니다. 어느 날 꿈속에 예수님이 나타나 내일 너의 집에 가겠다 이야기했습니다. 얼마나 벅찬 감격으로 그날 아침, 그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맛있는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 구두장의 할아버지 얼마나 기뻤는지 음식을 차려놓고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예수님은 오시지 않습니다. 근데 한참 시간이 흘렀을 때 그 집에 찾아와서 한 거지가 찾아왔습니다.
먹을 것을 좀 달라고 합니다. 예수님도 오시지 않았는데 뭐 예수님 위해서 마련해 놓은 음식이 있으니까 가서 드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분이 다녀갔습니다. 한참 또 있다니까 한 청소부 영감이 오셨습니다. 또 지나니까 사과장수 아주머니가 왔습니다. 모두 세 사람이 그날 집을 다녀갔습니다. 그렇게 날은 저물어 갔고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구두방 할아버지는 불쌍하게 생각하며 예수님이 준비했던 음식을 다 그들에게 먹어버렸고 예수님은 오시지 않아 그날 밤에 잠자리에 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꿈에 다시 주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 그 구두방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 너네 집에 가서 세 번 참 잘 대접을 받았다. 아니 언제 오셨습니까? 예수님 우리 집에 오시지 않았는데요. 오늘 그 불쌍한 할아버지가 다녀갔고 사과장수 아주머니가 다녀갔고 또 그런 청소부가 다녀갔는데 언제 다녀갔습니까? 내가 다 그런 모습으로 갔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찾아오는 사람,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이 어쩌면 오늘 바로 주님이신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누구를 만나든지 정성을 다해 해야 할 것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 하나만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교인 수 1만 명의 미국 대형교회 목사가 노숙인이 된 이야기라고 합니다. 스티펙이라고 하는 목사님, 제르마이아 스티펙이라고 하는 목사님, 어느 주일 오전 자신이 담임 목사로 부임하게 되는 한 교회 근처에서 노숙자로 변신을 해서 주변을 어슬렁거렸습니다. 하지만 교인 중 그에게 다가와 말을 걸어온 사람은 불과 3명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스티펙 목사님, 교회로 향하는 교인들에게 음식을 사려고 하니 돈 좀 달라고 했지만 어느 누구도 관심을 가지지 않고 동전 한 푼도 주지 않았습니다. 예배 시간이 되어 교회에 들어간 스티펙 목사님 맨 앞자리에 앉았지만 예배위원들의 저지와 차가운 시선을 받으며 맨 뒷자리로 겨우 밀려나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었고 새로운 목사가 부임했다는 광고 시간이 되었고 맨 뒷자리 스티펙 목사는 노숙인처럼 그대로 강단에 올랐고 교인들은 경악스러워했습니다. 그는 곧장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 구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양과 염소 비유로 누가 양인지 염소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마지막 심판의 장면 그 대목입니다. 스티펙 목사가 말씀을 마치자 회중들은 무엇인가 심하게 얻어맞은 듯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교인들 중에는 흐느껴 울면서 회개하는 사람들이 속출했습니다. 부끄러움에 고개를 떨어뜨리는 교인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스티펙 목사는 이날 오전 자신이 겪었던 일들을 말하면서 오늘 아침 교인들이 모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세상에는 교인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제자는 부족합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예수의 제자가 될 것입니까? 라고 말을 남겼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믿는 것, 그것 이상입니다. 그것은 이웃과 함께 약한 자를 존중하며 그리고 옆에서 같이 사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신실한 성도들이 되어 지극히 작은 자로 내세우는 사람을 주님으로 알고 섬길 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브라함, 평범한 손님으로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그날 지극히 아름답게 잘 공경함으로 부지중의 천사를 접대하였다고 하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주는 내용이 굉장히 신선합니다. 자, 어떻게 했죠? 손님을 맞은 아브라함의 자세를 보겠습니다. 그 아브라함은 다시 한번 창세기 18장으로 돌아가 보면 그가 2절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섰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건 노예가 하는 행동입니다. 하인들이 하는 일입니다. 4절 볼까요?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 제가 설명을 따로 필요 없을 만큼 우리가 누차 들어왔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5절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쾌활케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정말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집에 그냥 쉬시다가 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했습니다. 6절 보실까요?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에 들어가 사라에게 이르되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세 스아 가루 세 통을 갖다 떡을 만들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또 짐승떼에 가서 가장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취하여 하인에게 그것을 빨리 잡아서 아주 귀한 요리를 만들어 오라고 합니다. 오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버터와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 아주 송아지 고기죠. 송아지 고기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진설하고 나무 아래 모셔 섬에 그들이 먹으리라. 가져왔습니다. 함께 나누는 게 아닙니다. 그는 모셔 서고 있습니다. 아주 정중한 모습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손님 대접의 자세, 우리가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도 잘 아는 이 모습. 근데 우리가 일상에 옮기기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영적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자질, 자격 가운데 하나가 뭔가 하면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써라. 로마서 12장 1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두면서 영적인 지도력이 가져야 할 자격을 이야기할 때 디도서 1장 7절과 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감독은, 요사이로 말하면 목사는 그런 말이죠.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고집대로 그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을 좋아하며 근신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그렇습니다. 지도자의 자격 가운데 하나가 또 손 대접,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일이 아주 중요한 덕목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지도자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목사라고 부르고 장로, 권사, 집사라고 부릅니다. 성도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그리스도인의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정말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잘 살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손님을 대접하는 거죠. 전혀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찾아온 그런 사람도 잘 공경하고 대접할 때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주님을 맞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겁니다. 성경을 보시오. 가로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컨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십시오. 손님을 가르쳐 주님이라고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뭐라고 자신을요 이렇게 말합니다. 원컨대 종을 떠나가지 마. 자신을 종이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겸허한 자세로. 4절에 아까 보았죠. 물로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서 쉬소서. 6절부터 8절 아내를 동원합니다. 하인이 함께 송아지를 잡아 요리를 하도록 합니다. 아내에게는 떡을 구우라고 만듭니다. 자신은 송아지 우릿간에 가서 살진 송아지를 직접 잡아옵니다. 그리고 버터와 우유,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 고기를 들고 가서 모셔 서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마음을 쾌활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편안하게 계시다가 아주 기분 좋게 떠나주시길 바랍니다. 기분이 좋아지시거든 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8절 마지막 절에 보면요. 진설하고 나서 모셔섰다. 마치 하인처럼 노예처럼 잘 섬겼던 이런 모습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끝으로 오늘 좀 짧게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손님을 접대했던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이 무엇입니까? 예, 우리는 이미 언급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손님을 접대함으로 무슨 땅 한 평을 늘리고 뭐 아파트를 늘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천사들을 영접하게 되는, 우리가 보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는, 하나님을 직접 배웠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천사들을 영접했던 이런 놀라운 큰 축복을 누리게 되었던 겁니다. 우리 곁에 있는 바로 그 가난한 분이, 그 남루한 옷을 입은 얻어먹고 동냥하고 구걸하고 있는 그 사람, 도움이 필요한 그 사람, 바로 그들이 우리에게 주님으로 오신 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이 바이블 아카데미에 참여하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이런 모습 섬겼으면 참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의 집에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직도 사라의 몸에 아이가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하갈이라고 하는 여인을 얻어 이스마엘을 낳았지만 그들은 그들의 몸에서 난 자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요, 사라가 웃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년 이맘때에 내게 아들이 있을 거라고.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큰 숙제. 아브라함은 예전에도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 집에 자란 이 엘리에셀이 나의 후사가 될 겁니다. 이스마엘이나 잘 자라게 해주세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하잖아요. 내 몸에서 날 자가 너의 후사라고. 바로 그 결정적인 아들의 태어남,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태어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놀라운 축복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가정의 가장 큰 문제, 문제에 허덕이지 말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섬김으로 그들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에 열심을 내면 주님은 우리의 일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내용 또 한 가지가 있죠. 그것은 뭡니까? 손님을 접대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17절 이하 제가 봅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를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그렇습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난 아브라함의 앞으로 다 알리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미래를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해 주신다고 말합니다. 내일을 내다보는 안목을 갖게 돼서. 왜요? 하나님께서 그걸 알려주시니까. 그리고 18절 강대한 나라가 된다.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를 인하여 복을 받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했는데? 손님 대접 잘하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어렵고 힘든 사람들, 그들을 잘 섬겨 아브라함이 누렸던 큰 복, 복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 아니라 당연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섬김의 삶을 살고 손대접하기를 힘쓰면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잘 대접하겠다. 너 같은 사람은 대접 안 해. 어쩌면 그 너 같은 사람이 바로 오늘 내게 찾아오신 주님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옛날 아브라함이 보여주었던 이 아름다운 모습 저와 여러분들이 실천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손대접하기를 힘쓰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